안녕하세요. 일흔두 살 박영자입니다. 오늘은 평소와는 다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세 개월 전에 제게 일어난 일이에요. 만약 복실이가 없었다면 저는 지금 여기 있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. 이 녀석이 제 목숨을 구했어요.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 오늘 처음으로 용기 내어 말씀드립니다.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오일 새벽, 그날은 평범한 일요일이었어요. 새벽 오 시쯤 복실이가 저를 깨웠어요. 복실아, 아직 일러. 더 자자. 근데 복실이가 계속 짖는 거예요. 멍멍, 멍멍. 평소에는 조용한 아이인데 이상하게 계속 짖더라고요. 복실아, 왜 그래? 산책 가고 싶어? 또 일어나서 화장실에 갔어요. 그런데 갑자기 어지러운 거예요. 머리가 핑 돌고 다리에 힘이 풀리고 어, 어, 쓰러지는 순간 그대로 쓰러졌어요. 바닥에 쓰러진 채로 일어날 수가 없었어요. 전화기, 전화기가 어디 있지? 전화기는 침대 위에 있었어요. 손이 닿지 않았어요. 살려줘. 누가. 목소리도 제대로 안 나왔어요. 긴박한 상황, 저는 화장실 바닥에 쓰러져서 움직일 수가 없었어요. 그때 복실이가 제 얼굴을 핥기 시작했어요. 복실아, 엄마, 힘들어. 복실이는 제 주위를 빙빙 돌면서 계속 짖었어요. 멍멍, 멍멍, 멍멍. 그러더니 갑자기 현관문 쪽으로 달려갔어요. 현관문 앞에서 미친 듯이 짖기 시작했어요. 멍멍멍멍멍. 평생 그렇게 큰 소리로 짖는 걸 본 적이 없었어요. 십 분, 십오 분. 복실이는 쉬지 않고 짖었어요. 이웃집 그 소리를 들은 옆집 이웃이 문을 두드렸어요. 여보세요? 괜찮으세요? 저는 대답을 할 수가 없었어요. 복실이는 더 크게 짖었어요. 멍멍멍멍. 이웃이 이상하다고 생각하고 관리실에 연락했어요. 관리실 직원이 마스터키로 문을 열고 들어왔어요. 할머니, 할머니. 복실이가 그 사람을 화장실로 안내했어요. 달려가서 짖고 돌아보고 다시 짖고. 할머니, 정신 차리세요. 직원이 백십구를 불렀어요. 의식이 돌아왔을 때 저는 병원에 있었어요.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. 할머니 큰일 날 뻔했어요. 뇌졸중이었습니다. 다행히 빨리 발견돼서 치료할 수 있었어요. 조금만 늦었으면. 의사 선생님은 말을 잇지 못했어요. 제 옆에는 딸이 울고 있었어요. 엄마, 복실이가 엄마 살렸어요. 관리실 직원이 말해줬대요. 복실이가 삼십 분 넘게 짖지 않았다면 아무도 몰랐을 거라고. 저는 그 순간 깨달았어요. 복실이가 제 목숨을 구했다는 걸. 집으로 돌아온 날, 이 주간 입원 치료를 받고 집으로 돌아왔어요. 문을 열자마자 복실이가 뛰어왔어요. 복실아, 엄마 왔어. 복실이가 할머니 주위를 빙빙 도는 모습. 꼬리를 미친 듯이 흔들면서 제 얼굴을 하고 앞발로 저를 치고 평생 본 중에 가장 좋아하는 모습이었어요. 복실아, 고마워. 내가 없었으면. 엄마는 말을 잇지 못하고 울었어요. 딸이 말했어요. 엄마, 복실이가 엄마 없는 동안 밥도 잘 안 먹고 계속 현관문만 바라봤대요. 복실이도 엄마를 기다렸던 거예요. 후에 수의사 선생님께 여쭤봤어요. 선생님, 복실이가 어떻게 알았을까요?
강아지는 사람이 느끼지 못하는 걸 감지해요.
냄새, 호흡, 심장박동. 보호자가 평소와 다르다는 걸 본능적으로 알아차립니다. 특히 오랫동안 함께 산 반려견은 보호자의 건강 상태 변화를 민감하게 감지하죠. 실제로 이런 사례가 많대요. 강아지가 주인의 심장마비를 알아채거나 저혈당을 감지하거나 심지어 암을 발견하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. 복실이는 제가 쓰러진 걸 알고 도움을 요청한 거예요. 세 살짜리 작은 강아지가 제 목숨을 구한 거예요. 지금 저는 거의 다 회복했어요. 매일 복실이와 산책하고 건강도 전보다 더 챙기고 있어요. 이 작은 생명이 제게 얼마나 큰 존재인지. 복실이가 그냥 반려동물이 아니라 진짜 가족이라는 걸 그날 절실히 느꼈어요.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, 특히 건강이 좋지 않으신 분들, 반려동물과 함께 하시면 이렇게 서로를 지켜줄 수 있어요. 제가 복실이를 지켜주는 줄만 알았는데 복실이가 저를 지켜주고 있었어요. 복실아, 정말 고마워. 내가 없었으면 엄마는. 오늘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힘든 이야기를 꺼내는 게 쉽지 않았지만 여러분께 전하고 싶었어요. 반려동물은 그냥 동물이 아니에요. 가족이고 생명의 은인일 수 있어요. 자막으로 크게 반려견과 함께하는 삶, 단순히 기르는 게 아니라 서로를 지켜주는 겁니다. 복실이와 앞으로도 오래오래 건강하게 함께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소중한 반려동물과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복실이와 또 만나요. 건강하세요.